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정말 흥미롭게 봤습니다. 오늘은 그 메타인지 기반 교수법에 대한 건데요. 이게 단순히 뭐 성적 올리는 기술, 뭐 이런 걸 넘어서서 학습 자체를 좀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열쇠가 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자료에 이론도 있고 실제 사례들도 아주 생생하게 담겨 있더라고요. 여러분의 학습 능력을 좀 한 단계 끌어올릴 그런 통찰 같이 찾아봤으면 합니다. 자, 우선 메타인지, 자료에서도 계속 강조되던데 간단히 말하면 내 생각에 대해 생각하는 능력 이거죠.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그리고 지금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풀고 있는지 이걸 스스로 아는 거예요. 뭐랄까 내 머릿속의 학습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는 감독, 그런 게 딱 있는 셈인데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네, 그게 바로 학습의 어떻게에 집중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기존 방식은 보통 무엇을 아는지, 지식 자체에 초점을 맞췄잖아요. 근데 메타인지는 내가 어떻게 배우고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이렇게 들여다보게 하는 거죠. 뇌에서 보면 계획이나 조절, 통제 이런 걸 담당하는 영역, 왜 뇌의 CEO라고도 부르는 전전두엽 있잖아요. 네, 그 활동과 관련이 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단순히 지식을 막 쌓는 걸 넘어서요. 어려운 문제 딱 만났을 때 해결 전략을 짜고 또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나 회복 탄력성 이런 걸 키우는 아주 핵심적인 동력이 되는 겁니다.
아, 어떻게 배우는지에 집중한다. 네, 그거 흥미롭네요. 그럼 실제 교육 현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쓰이나요? 자료 보니까 여러 방법이 나오던데 특히 그 하브루타라는 유대인 학습법이 좀 눈에 띄었어요. 짝이랑 계속 질문하고 토론한다는데 이게 뭐 그냥 막 얘기하는 거랑은 다른 건가요? 어떻게 더 깊은 이해로 이어지는 거죠?
네, 좋은 질문이세요. 하브루타의 핵심은 사실 정답 찾기 그 자체가 아니라 질문에 있거든요. 짝이랑 토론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생각했지? 네 생각의 근거는 뭐야? 뭐 이런 식으로요. 서로 생각의 그 밑바탕을 계속 파고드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내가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그 가정의 어떤 허점 같은 걸 발견하기도 하고, 아니면 친구의 관점을 통해서 아, 내 생각이 좀 제한적이었구나 이런 한계를 깨닫기도 하고요. 자료에 나온 뭐 한국 초등학교 사회 수업 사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역사적 사건의 원인, 결과 이런 걸 토론하면서 그냥 단편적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좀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돕는 거죠. 뭐랄까, 생각의 근육을 키우는 훈련이랄까요?
아, 그렇군요. 혼자서는 좀 놓치기 쉬운 그런 맹점들을 파트너랑 상호작용하면서 발견하게 된다. 네. 그럼 혼자 공부할 때는요? 그때는 메타인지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자료에 그 생각 소리내어 말하기 이것도 있던데요. 특히 뭐 수학이나 과학 이런 스템 분야에서 쓰인다고 하던데 이게 도움이 될까요?
복잡한 문제 해결 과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거나 뭐 코딩을 할 때요. 자기 생각 과정을 단계별로 그냥 소리내서 말해보는 거예요. 일단 이 공식을 써보고, 아, 근데 여기서 막히네. 왜 막혔지? 내가 조건을 잘못 봤나? 뭐 이런 식으로요. 그냥 막연하게 머릿속으로만 끙끙 앓는 대신에 생각을 구체적인 언어로 이렇게 딱 꺼내놓으면 어, 논리가 좀 이상한데? 아니면 어, 여기서 실수했네? 이런 걸 스스로 발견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그러니까 내 생각의 흐름을 좀 객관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아, 그 하브루타는 좀 협력적인 방식인데 이건 되게 개인적인 성찰 방식이네요. 결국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다 학습자가 자기 생각의 주인이 되도록 돕는 거군요. 자료 마지막 부분에 AI 이야기도 잠깐 나오던데요. 인공지능이 이런 메타인지 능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요. AI 튜터가 학생이 문제 푸는 과정을 쭉 분석해서 그냥 단순히 맞았다, 틀렸다 이것만 알려주는 게 아니고요. 이 단계에서 왜 이런 방법으로 풀려고 했어요? 혹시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이런 식으로 학생 스스로 자기 생각 과정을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맞춤형 질문을 던질 수 있겠죠. 마치 경험 많은 선생님처럼요. 성찰을 유도하는 거죠. 물론 뭐 아직 기술적으로나 교육적으로 풀어야 할 과제는 남아있지만 잠재력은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아, 오늘 이렇게 메타인지 기반 교수법에 대해 쭉 이야기 나눠보니까요. 이게 뭐 단순히 새로운 교육 트렌드다 이런 걸 넘어서서 정보가 정말 넘쳐나는 이 시대에 스스로 학습 방향을 잡고 또 깊이를 더해가는데 꼭 필요한 역량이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생각의 나침반을 갖는 것 같네요.
또 물론 중요하지만 혹시 길을 잃었을 때 그때 스스로 방향을 찾고 또 새로운 길을 만들어 나가는 능력, 이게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일상에서 뭔가 새로운 걸 배우거나 좀 어려운 문제에 딱 부딪혔을 때 얼마나 의식적으로 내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지? 라고 스스로에게 묻고 계신가요? 이런 메타인지적인 질문을 습관처럼 한번 던져본다면 여러분의 학습 경험이나 문제 해결 과정은 과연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